안녕하세요. 모든차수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26일 이번 영상에서는 올해 80% 상승한 엔비디아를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저는 엔비디아 주식 한 주 가지고 있고 현재 14.24% 상승 중인데요. 한 주를 가지고 있어도 언제 팔아야 될지에 대해서 참 궁금한 상황입니다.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이 다 알아볼 건데요. 여기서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모틀리 풀 기사, 엔비디아 주식이 올해 80% 상승했는데 사야 할까요? 키포인트 첫 번째, 엔비디아 제품에 대한 요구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 하락했습니다. Revenue 감소로 인해 profit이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식은 두 가지 평가 지표에서 높은 value를 받고 있습니다. 본문입니다. 엔비디아 주식은 엄청나게 비쌉니다. 작년 엔비디아는 주주들에게 롤러코스터를 태웠는데요. 2022년 고점 대비 50% 하락했다가 2023년 초부터 엔비디아 주식이 80% 상승했습니다. 2023년 엔비디아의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들은 엔비디아의 주가가 여전히 고점 대비 18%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식에 대한 움직임을 놓쳤는지 아니면 더 상승할 여지가 있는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엔비디아가 한계에 도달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아직도 주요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GPU에 의존합니다. 결국 이러한 계산 장비는 게임, 컴퓨터에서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계산을 처리하고 데이터 센터를 실행하고 강력한 인공지능 AI 솔루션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엔비디아는 개인용 컴퓨터 시장의 상승과 하락에 노출되어 왔습니다. 엔비디아는 데이터 센터와 같이 불황에 덜 발생하는 부분으로 다양화함에 따라 수요 사이클을 평준화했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는 여전히 게임 및 암호화폐 채굴에 GPU가 활용되는 암호화폐 산업에서 많은 수익을 얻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여전히 사이클 효과를 느끼고 있습니다. AI는 엔비디아가 제품의 수요를 증가할 수 있는 분야로 믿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와 PC 수준 모두에서 엔비디아는 AI 계산을 지원할 수 있는 제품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엔비디아의 최근 분기는 이처럼 광범위한 제품군에도 불구하고 최고는 아니었습니다. 엔비디아의 23회계연도 4분기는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엔비디아의 4분기 revenue는 21% 하락했고 gaming 분야가 전년 대비 46% 하락한 게 주요 이유였습니다. 엔비디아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데이터 센터는 작년에 11% 상승, 3분기의 6% 감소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사이클을 타지 않는 분야에 대한 큰 우려사항입니다. 더 큰 우려사항은 엔비디아의 1분기 guidance가 예상 revenue는 65억 달러로 작년에 22% 하락하여 비교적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수익이 줄어드는 주식이 80% 이상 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기자 생각에는 시장이 너무 앞서 나갔다는 것입니다. 지난 분기 동안 AI가 얼마나 과대 광고를 경험했는지에 따라서 엔비디아는 이 과대 광고에 대한 확실한 승자로 확인되었으며 이는 아마도 공정한 평가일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매수했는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아직 이러한 과대 광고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 과대 광고대로 실행하지 못했다는 거죠. 게다가 엔비디아의 earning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4분기 수익이 53% 감소해 주가 수익 비율이 터무니없이 낮은 수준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있다는 게 아니고 터무니없는 수준으로 가 있다는 거네요. 일부 비평가들은 PE ratio를 사용하는 것은 사업이 침체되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최적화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공정하지 않다고 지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의심할 여지가 있는 주식의 이익을 주는 PS 비율을 활용해도 기본적으로 2021년과 비슷한 수준이며 이때의 PS ratio를 보면은 이 2022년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되었었죠. 근데 이게 지금 비슷한 수준으로 왔다는 거예요. 엔비디아의 뛰어난 GPU 기술과 AI에 대한 노출 덕분에 저는 엔비디아의 전망에 대해서 낙관적이지만 너무 비싸서 만질 수가 없습니다. Sales 24배로 거래되면서 주식이 매년 50%씩 증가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 이는 매출이 감소하고 있는 다소 주기적인 하드웨어 회사로서는 터무니없는 valuation입니다.
저는 엔비디아 주식이 건전한 valuation 수준으로 돌아오면 기꺼이 매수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보면 주식에 투자하기에 더 좋은 시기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기사가 끝났는데 한마디로 좀 더 좋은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라고 하는 거죠. 제가 전 엔비디아 영상에서 비슷한 글을 번역을 했었는데 제가 그때 주식을 매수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그 글을 번역을 했었는데 그 이후로 14% 상승했었습니다. 그 글에서도 엔비디아 valuation이 너무 높다, 현재는 사야 할 때가 아니고 좀 기다려야 할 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이후로 14% 상승한 거죠. 그리고 저번 주에 나왔던 CNBC 기사입니다. 자, 지켜봐야 할 10가지 주식으로 해서 엔비디아가 있는데요. 자, 엔비디아 부분만 보겠습니다. GTC developer 이벤트를 앞두고 베어드는 엔비디아 주가를 230달러에서 주가 목표를 230달러에서 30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분석가들이 하반기 데이터 센터 모멘텀에 대해서 fresh pick 강세 목록에 엔비디아를 추가했지만 중국이 데이터 센터용 칩도 자체 개발에 나설 것이라는 추측 및 valuation이 높다는 것 때문에, 우려 때문에 중립을 유지하고 있으므로 다소 혼란스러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에 대해서 대중국 제품 판매를 규제한다고 했었죠. 이유는 엔비디아 제품이 중국군에 사용될 위험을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이 데이터 센터용 칩도 자체 개발에 나설 거라고 추측한 건데, 작년에 미국이 이렇게 라이선스 새로운 조건을 제시하면서 새로운 라이선스를 받아야 하는 품목은 A100, H100 등 enterprise용 AI 인프라 시스템인 DGX 제품군이었죠. 이러한 조치로 중국은 자율주행, 인공지능 등 기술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투자를 단행하고 있었는데 걸림돌이 생기니까 결국 중국이 데이터 센터용 자체 칩 개발에 나설 거라고 전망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목받는 기업이 비렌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좀 confusing, 혼란스러움이 나타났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긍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나타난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왜 수요일에 상승을 하였는가? 키포인트 첫 번째, 엔비디아는 AI 솔루션의 지배자이다. 두 번째, 분석가들이 강세론을 펼쳤다. 본문입니다. 월가는 AI 리더 엔비디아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점점 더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가? 엔비디아의 주가는 저번 주 수요일에 상승했는데 투자자들은 호황을 누리고 있는 인공지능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려는 반도체 제조업체의 최근 움직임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는 5% 이상 상승했고 장 마감 후에 1% 이상 더 상승했죠. 엔비디아는 화요일에 열린 디벨로퍼 컨퍼런스에서 혁신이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수많은 발표 중에도 AI 모델을 훈련시키기 위해 설계된 새로운 AI 슈퍼컴퓨팅 서비스, 고성능 프로세서 및 컴퓨팅 인프라를 선보였습니다. CEO 젠슨 황에 따르면 이러한 제품과 서비스는 엔비디아가 모든 산업에 AI의 힘을 가져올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클라우드 컴퓨팅 선도업체 아마존과도 블록버스터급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두 회사는 AI 모델 교육 비용을 최대 40% 절감할 것으로 예상되는 확장성이 뛰어난 클라우드 기반 도구를 구축하기 위해 협력할 것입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microsoft 및 알파벳을 포함한 상위 3개 퍼블릭 클라우드 공급 업체와 거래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는 엔비디아의 발표에 환호했고 다수 분석가들은 엔비디아 주식의 가격 목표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분석가는 비벡 아리아는 그 주가 예측을 275달러에서 310달러로 올렸습니다. 그는 엔비디아의 새로운 AI 제품 및 서비스가 이미 상당한 시장 기회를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아마존 및 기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와의 거대 칩 업체의 파트너십이 기존 기술 산업을 재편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엔비디아를 내년에 최고의 컴퓨팅 선택으로 선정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기사 하나를 더 볼 건데요. 인베스터 플레이스의 기사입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 기사에서 엔비디아의 valuation이 높다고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사 제목, 엔비디아 주식은 AI 모멘텀으로 계속 상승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식은 떠오른 메가트렌드에서 주목할 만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의 CEO는 인공지능 분야로 회사 이동을 가속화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한 분석가가 생성 AI 메가트렌드에 대한 회사의 참여를 기반으로 엔비디아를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주식이 언뜻 보기에는 매우 저렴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비쌀 수도 있지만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본문입니다. 엔비디아는 비디오 게임 콘솔을 위한 GPU 제조업체 이상입니다. 엔비디아는 또한 인공지능 스페이스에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이 엔비디아 주식의 valuation이 너무 높아서 계속 할 수 없다고 믿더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업그레이드는 엔비디아의 주주들이 올해가 끝나기 전에 더 많은 이익을 누릴 수 있을 것을 나타냅니다. 2023년의 기술 주제는 무엇이 될 것입니까? 지금까지 올해의 가장 중요한 모티브는 기계학습, 특히 생성 인공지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open AI의 챗GPT 챗봇 플랫폼의 인기는 많은 기업들이 새로운 기술을 이용하고 싶어 하는 것을 보장합니다. 엔비디아는 생성 AI 기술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에 관심을 크게 자랑스럽게 표명했습니다. 물론 엔비디아는 비디오 게임 콘솔용 GPU를 계속 제조할 것이지만 지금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AI 측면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엔비디아 주식이 지금 너무 비싼가요? 잠재 투자자들에게 매수를 방해하는 것이 있으면 올해 엔비디아 주식의 대규모 상승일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주식은 3개월도 안 되어 150달러 미만에서 260달러 이상으로 반등했습니다. 이렇게 높아졌다고 그렇지만 어떤 결론도 내리지 맙시다. 성급하게. 엔비디아는 올해에도 주주들에게 최고 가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회사는 월가의 매출과 2022년 4분기의 주당 이익을 조정했습니다. 엔비디아는 60억 5천만 달러의 매출과 주당 88센트 수익을 보고했을 뿐만 아니라 기계 학습에 대한 집중을 강조함으로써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유지했습니다. CEO 젠슨 황은 AI가 변곡점에 있다고 선언했고 엔비디아의 새로운 AI 슈퍼컴퓨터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논의했습니다. 인공지능 메타트렌드 업그레이드 받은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GPU는 생성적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기술 장치의 동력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엔비디아 주식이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해야 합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 한 전문가는 엔비디아의 AI 집중으로 인해 주가가 300달러 이상으로 상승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최근 모건 스탠리 분석가 조셉 무어는 엔비디아 주식을 동일 비중에서 초과 비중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게다가 무어는 주식에 대한 목표 가격을 225달러에서 304달러로 올렸습니다. 분석가는 AI 관련 특히 교육 측면의 workload의 높은 자본 집약도가 현재 기술 분야에서 가장 큰 기업의 미적분의 주요 부분이라고 관찰했습니다. 한편 엔비디아는 주식시장에서 몇 년 동안 상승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무어는 AI 투자자들에게 무시하기에는 너무 큰 추세라고 말했습니다. 분석가는 엔비디아 주식이 그렇지 않으면 도전적인 반도체 환경에서 계속 무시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당신이 지금 할 수 있는 일, 기억하세요. 최근에 주가가 올랐다고 해서 항상 지금 고려하기에 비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특히 AI 시장에 야심차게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2023년에도 주주들에게 우수한 가치를 지속적으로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무어의 말을 빌리자면 인공지능은 현재 너무 큰 추세, 트렌드이며 엔비디아는 빠르게 성장하는 이 분야의 주요 업체입니다. 따라서 올해 엔비디아 주식은 확실히 무시하기 어려울 것이며 AI 하드웨어 시장의 노출을 추구한다면 엔비디아를 살펴볼 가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기사 4개를 살펴봤는데, 자, 첫 번째로 알아본 것은 엔비디아의 valuation이 너무 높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CNBC에서 엔비디아의 중국에서의 데이터 센터, 이제 그게 좀 위태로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valuation이 높다. 하지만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사에서는 아마존, microsoft, 그 다음에 구글 등이 엔비디아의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기사에서는 valuation이 높다고 하지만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 이게 메가 트렌드의 주요 업체로 엔비디아가 손꼽히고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떤 판단을 해야 할까요? 자, 일봉으로 보고, 그 다음에 주봉으로 보고, 월봉으로 보면은 전부 다 이제 상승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MACD랑 MACD oscillator stochastic을 이제 띄워봤는데, 제가 현재 14% 제가 사고 나서 14% 상승했는데, 그 전에 산 이유가 뭐냐면 이 월봉에서 이렇게 상승을 이제 대세 상승으로 이루어질 그런 준비가 된 게 아닌가 보고 이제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요. 예, 보면은 월봉에서 stochastic slow, golden cross, 그 다음에 MACD oscillator에서 상승 진동으로 가고, 이제 MACD에서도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타난 거잖아요. 이게 삼박자가 이렇게 나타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상승을 하지 않을까 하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기사에서처럼 valuation이 높다. 그래서 하락할 기회가 하락할 수 있고, 이제 좀 더 이제 하락을 한다면 사도 괜찮을 것이라고 이제 보는 시각은 이 일봉에서 이제 주의해야 할 사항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마지막 기사에서 메가트렌드로 이제 올해 장기간으로 보면 상승할 수 있다는 이 월봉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보는데, 일단은 제 생각으로 볼 때 주식은 뭐 이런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꼭 그대로 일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뭐 떨어진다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올라간다고 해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추세선을 그려서 이 추세선을 하락 이탈할 때를 잘 봐야 할 것 같아요. 현재는 이게 지금 정배열로 돼 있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 정배열에서 5선을 밑으로 하락하거나 5선을 밑으로 하락해서 20선까지 가거나 이제 자기가 어떤 선을 중심으로 둘 것인가에 대해서 판단을 해서 이제 그것을 내려갈 때 매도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일정 부분 수익 목표치를 정해놓고 그 목표치를 달성했을 때 매도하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저 같으면 이 5선 지지받는 한 홀딩 하고 5선이 내려갈 때를 봤다가 이제 20선을 여기 보는 것처럼 20선을 닿았을 때 매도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20선 닿았다가 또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은 알 수 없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5선, 20선이 아니고 120선까지 내려갔는데도 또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결론 알아서 잘 판단해야 한다. 제가 뭐 리딩 해주는 사람 아니니까. 아무튼 결정은 본인 스스로 잘 알아서 하길 바랍니다. 저는 뭐 겁이 많아서 이 5선 지지받다가 내려가면 뭐 그때 팔 수도 있는데 아직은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으니까 뭐라고 하든 말든 저는 홀딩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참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요. 지금 전시회를 엄청나게 다니느라고 참 바빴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한동안 전시회가 좀 없거든요. 한 달에서 두 달. 이제 그때는 영상을 좀 자주 올릴 수 있을지 시간이 된다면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